하루에 하나씩 큐티 성경 퀴즈 사도행전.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아그립바 왕을 만난 바울은 변명할 기회를 얻는데요. 다 듣고 나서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한 말은 무엇일까요? 바울아, 네가 미쳤도다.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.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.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. 정답은 이 번이죠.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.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, 네가 미쳤도다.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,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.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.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.